그렇게 많이 사랑한다 했는데 이제야 사랑을 알 것 같아요. 부탁이 있어. 제발 용서 마세요. 오늘 난 당신을 버리려고 해. 사랑을 전하는 러비우드 최정아 기자입니다. 러비우드. 안녕하세요. 러비우드 최정아 기자입니다. 여러분, 발라드 하면 무엇이 먼저 떠오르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제가 떠오르거든요. 타임머신 같은 이런 역할을 하는 게 발라드라고 생각하는데요. 예를 들면 토이 유희열 씨가 진행했던 라디오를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이 라디오 퀴즈였는데 거기서 김현철, 이소라 씨의 그대 안의 블루가 딱 흘러나왔던 그 순간을 저는 잊지를 못하거든요. 와, 발라드? 이렇게 좋은 음악이 있다니. 그날의 제 옷차림까지 다 떠오르게 하는 그런 타임머신 같은 매력이 바로 발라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레드데스크. 이런 몽글몽글한 마음을 톡 하고 건드는 프로그램입니다. 우리들의 발라드. 평균 연령 십팔 점 이 세, 최초의 발라드 오디션이고요. 엠씨 전현무를 필두로 정재형, 추성훈, 차태현, 박경림, 데니구, 크러쉬 미미, 정승환이 출연하고요. 음악 전문가부터 일반 남녀노소까지 백오십 명의 탑백귀 대표단이 심사를 합니다. 일명 집단지성 심사라고 할 수가 있죠. 시대별 명가수의 명곡들을 재해석해서 대결을 펼칩니다. 우승자는요, 국내 최고의 기획사와 전속 계약을 하고 신곡 발매 기회가 주어지죠. 어, 제가 사실은 이렇게 말하면 좀 성급할 수 있는데 제 최애가 있어요. 제 최애 참가자가 있는 게 바로 제주소녀 이예지 씨입니다. 정말 매력적인데 일 라운드에서 이 아버지의 트럭을 타고 제주도에서 이렇게 이동을 할 때 항상 들었다라는 임재범의 너를 위해를 불러서 어, 등장과 동시에 차태현 씨를 정말 펑펑 울린 그 출연자인데요. 아, 저 같은 경우는 그 이 라운드에서 불렀던 이은미 씨의 녹턴, 저는 이 선곡 자체도 너무 대담하다고 느꼈고 마지막 소절입니다. 이예지 씨가 노래를 부르다가 실제로 눈물을 흘려요. 운명에 우리 맡겨요. 꽃잎이 흩날리네요. 이제 나를 떠나가요. 를 부르는데 저도 거기서 눈물이 팡 하고 터지는 거예요. 흑막한 저의 마음에 이렇게 아, 꽃잎 한 장을 탁 떨어뜨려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저 또 바로 떠오르는 게 최은빈 씨가 부른 어떻게 사랑이 그래요 였어요. 제가 이번 이 프로그램을 보면서 딱 두 번 울었거든요. 그 무대가 바로 녹턴이랑 바로 이 무대입니다.
어, 이 노래는요, 이승환 씨가 실화를 바탕으로 만든 곡인데요. 어, 저는 이미 이 무대는요, 최은빈 씨의 무대는 첫 소절에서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첫 소절의 가사가 사랑이 잠시 쉬어간대요 라는 가사거든요. 어, 아까 말씀드린 눈물이 났다라고 했던 게 발라드는 참 감정을 건드리는 영역인 것 같거든요. 저도 뭔가 개인적인 경험이 떠오르게 되는 거예요. 저는 이 노래를 듣는 내내 어, 약간 내용은 다르지만 저희 외할아버지와 그리고 저희 외할머니의 사랑이 생각이 나서 사실은 지금도 울컥하는데 눈물을 정말 펑펑 오랜만에 흘리면서 듣고 봤던 아주 감사한 무대였습니다. 다음 참가자가 있는데 송지우 씨입니다. 정재영 씨가 요괴라고 <laughs> 표현했었나? 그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 좀 신비롭게 부르는 참가자 중에 또 한 명이었는데요. Dear Moon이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제목은 생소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들으신 분들이 정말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가수 아이유가 직접 작사를 했고 이 드라마 나의 아저씨에 삽입이 된 곡인데요. 가수이자 작곡가 재휘 씨가 이 노래를 불렀어요. 근데 남자거든요. 굉장히 감성적이게 이 노래를 불러서 드라마에 착 붙었던 곡인데 이거를 여성인 송지우 씨가 또 부르니까 또 새로운 매력이 느껴지는 거예요. 다른 발라드들은 나를 바탕으로 나의 실화에 기반한 여러 가지 과거가 떠오른다면 이 노래 같은 경우는 저는 듣는 내내 송지우 씨가 아주 파란 밤 있잖아요. 아주 파란 밤에 혼자 옥탑방에 올라가서 달을 보면서 이 노래를 부르고 있는 듯한 그런 신비로움이 느껴지기도 했고요. 또 한편으로는 아, 뭔가 제가 너무 지쳐서 집에 힘들게 탁 들어와서 소파에 탁 누웠어요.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아, 너무 힘들다. 근데 이렇게 힘들 때 내가 아끼는 선물 박스를 딱 열었더니 오르골이 탁탁탁탁탁 돌면서 회전목마가 그 안에 돌아가고 있는데 그 회전목마 위에 송지우가 앉아있어. 아주 요정처럼 노래를 부르고 있는 그 모습이 듣는 내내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너무 매력적인 사람들이 많아서 한 명을 더 꼽기가 어려운데 저는요, 임지성 씨를 꼭 추천을 하고 싶어요. 내 곁에서 떠나가지 말아요 라는 노래를 불렀어요. 제가 이 제목을 얘기했을 때 아, 나 알지. 빛과 소금 노래잖아 라고 얘기하신 세대와 그리고 어, 나 알아. 이 노래 이미 이소라 씨 버전이잖아 라고 얘기하는 이 세대가 갈릴 것 같다라고 생각해요. 저는 이소라 씨 버전을 굉장히 많이 들었던 사람인데 이 임지성 씨 덕분에 원곡을 최근에 정말 많이 들었어요. 이 프로그램의 선순환이 이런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편곡을 기가 막히게 잘하고 재해석을 너무 잘하니까 원곡자의 노래를 정말 듣고 싶어요. 이렇게 정말 잘 만든 리메이크 곡은 원곡의 사랑을 역주행시킬 수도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된 사람이 바로 임지성이었습니다.
저도 생각을 해봤어요. 그 많은 장르 중에 왜 하필 지금 발라드를 가지고 오디션을 만들었을까? 제가 내린 답은 이건데요. 세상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우리가 노래를 들을 때도 일 위 곡입니다! 라고 모두가 얘기를 하지만 사실 그 후크밖에 모르는 경우가 정말 많은 시대를 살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하지만 발라드는 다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이 곡에 기승전결이 있고요. 스토리가 있고 누군가의 마음을 자연스럽게 따라가게 하는 매력이 있죠. 이별도 담겨져 있고 그리움도 담겨져 있고요. 위로도 있고 사랑도 있고 정말 다양한 감정을 담을 수 있는 장르라고 생각해요. 우리 삶에서 그리고 누구나 한 번쯤은 겪어본 바로 그 감정을 나타내는 게 발라드인데 전 세대에서 지금 위로가 필요한 시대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모두가 이 발라드의 매력에 빠져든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은 화제성 일 위 우리들의 발라드 속성과외를 해봤는데요. 어, 다음 편에서는 우리들의 발라드를 기자의 시선으로 아주 촘촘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러비우드.